지역별 마스코트. 서울 해치와 소울 프렌즈, 무산, 무기, 용인, 조아용, 무천, 부천앤서, 창원시, 피우미, 수원, 수원이, 김해, 토덕이, 울산시, 해오리, 진주, 하모, 대전, 꿈돌이와 한꿈이, 고양시, 고양, 인천, 범이, 청주, 생이명이, 대구, 달수, 광주, 오메나, 세종시, 충령, 강원, 강원이 특별히, 원주, 꽁들이, 경기도, 봉공이, 제주, 도리소리, 송파, 하하호호, 충주는 충주맨. 지역별 마스코트 2탄 목포, 포미포포, 포항, 연호세오녀, 밀양, 밀양 아리랑, 파주, 파랑이, 통영, 동백이, 나주, 배돌이, 거제, 몽돌이 몽순이, 보령, 머돌이 머순이, 춘천, 소양강처녀, 공주, 고마공 공주, 동두천, DDC, 전주, 맛돌이 머순이, 화성, 코리어, 시흥, 헤로토로, 서울 양천구, 해오리, 담양, 대돌이 딸리, 계령, 용도령, 문경, 문희경서, 양산, 양이산이, 익산, 마룡이, 순천, 루미뚱이, 철원, 철궁이 철루미, 포천, 오성과 한음. 언급되지 않은 곳 댓글로 알려주세요. 3탄 가자. 지역별 마스코트 3탄 평택, 평택이, 남양주, 크크낙낙, 구리, 아리미, 양평, 물사랑 행복이, 경주, 금이관이, 여수, 군이 국희, 영천, 별이비치, 안동, 양반 연인앙자 또기 어진할배, 안성, 바우덕이, 천안, 나랑이, 경기도 광주, 그리니 크리니, 광양, 매양이 매돌이, 영주, 힐리, 오산, 까산이 까오, 군포, 포군 포유, 하남, 하남이 방울이, 충주, 충주시, 안산, 테크미, 과천, 토리아리, 경산, 베풀이, 아산, 아랑이, 속초, 해오미, 의정부, 의돌이. 안 나온 지역도 언급해줘. 대동여지도 가자. 지역별 마스코트 4탄 제천, 박다리 금봉이, 김포, 포수 포미포치, 이천, 반디 아리, 도기, 오니, 홍이, 여주, 세종대왕, 성주, 참돌이, 성남, 새남이 새롱이, 영월, 다람이, 태안, 태랑이, 강진, 강도령 진낭자, 울진, 친절이, 군산, 밝음이, 거창, 오홍, 양구, 초롱이, 속초, 짠이래요. 경남 고성, 옹고지신 노니고니 진이 신이, 강원도 고성, 사기, 곡성, 심청 심학규, 해남, 땅끝이 희망이, 구미, 토미, 횡성, 뭉초, 무안, 무안이, 봉화, 솔봉이와 소량이. 아직 없는 지역 댓글 주세요. 지역별 마스코트 5탄, 하동, 다사돌, 음성, 고추미 거돌이, 영암군, 기순이 기찬이, 양주, 꾸미와 별산이, 진도, 진도개, 김제 예전엔 쌀눈이, 별이와 쌀이로 바뀌었어요. 사천, 또로기, 함안, 우도리 하만이, 의성, 의동이, 신안, 홍돌이, 울릉도, 해오랑 오기동이, 독도, 도랑도아, 김천, 오삼이, 상주, 도리순이, 정읍, 단이풍이, 홍천, 홍이청이, 서산, 해누리 해나리, 영양, 반딧불이, 서울 강동구, 강동이 강동미 and 움스 프렌즈, 논산 예전엔 논이산이에서 먹보딸기로 변경되었습니다. 아직 안 나온 도시 죄송합니다. 댓글 달아주세요. 지역별 마스코트 6탄, 인제, 수다리, 무주, 또리아로, 의령, 홍의장군, 장흥, 표동이, 광명, 광희명이, 땅진, 땅아기, 영동군, 국악기, 증평, 김득신, 칠곡, 호이, 홍성, 복돌이, 마산, 만남이, 광양, 해아, 화순, 들순이, 안양, 포동이, 예산, 예돌이, 홍천, 무궁이, 청양, 청양이 고추도령 구기낭자, 완도, 해초 미초, 고창, 모로모로, 임실, 월이, 순창, 장추왕, 콩이, 떨매, 홍매, 매코미, 독대, 뉴팡이, 고고, 뜸팡이, 요구르티, 성원 감사해요. 없으신 분 또 댓글 부탁해요. 다른 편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역별 마스코트 7편. 태백, 시컴스 태부미, 옥천, 포나보나, 고흥, 월이, 동해, 산돌이 해아리, 진안, 빠망, 백령도, 바람의 춤으로 비추온, 창녕, 화왕동자 우포따오기, 장성, 단풍동자, 부안, 바람요정 친구들 새범이, 금산, 삼신령 삼동이, 괴산, 꺽정이 운총이, 산청, 산너머 친구들, 보은, 깨비프렌즈, 남원, 춘향 이도령, 강릉, 대도호부사 강릉호랭이 포조리, 정선, 명이, 예천, 효동이 효심이, 삼척, 삼척동자, 청송, 청이송이, 영덕, 키니토리, 구례, 섬진이 예도리, 장수, 사과랑. 보고 싶은 지역 댓글 줘. 지역별 마스코트 8탄. 청도, 빠우, 군위, 삼국유사 친구들, 평창, 눈둥이, 강화도, 강돌이, 함양, 우리둘이, 부여, 금동이, 완주, 완돌이 완순이, 합천, 별쿵이, 남해, 해랑이 남해기, 연천, 고롱이 미롱이, 함평, 소, 의왕, 느티까비, 진천, 원화랑 원낭자, 서천, 서래새, 진해, 해궁부엉이, 은평구, 파바리, 영등포구, 영롱이, 가평, 잣돌이, 화천, 산이진이, 충청남도, 충청이 충남이, 보성, 의돌이 다양이, 고령, 가야돌이. 벌써 8탄이구나. 성원 고마워. 없는 지역 댓글 부탁해. 지역 마스코트 9탄. 인천 서구, 서동이와 동동이, 금천구, 금나래, 동래구, 뚜기와 뚜미, 영광, 영희와 광희, 화천, 산이와 진이. 그동안 지역 마스코트 사랑해줘서 고마워. 잘 찾아보면 거의 다 있을 거야. 이제 끝.